안녕하세요, Mamix입니다. 어쌔신 투 음, 살짝 방치해서 칠백만 원이랑 이제 보석 삼만 개 얻었는데요. 음, 원 했다 투 했다니까 엄청 헷갈리네요. 뭘 올려야 되는지. 어, 지금 할 수 있는 게 돈으로 할 수 있는 건 공격력, 공격속도, 치명타를 올리는 건데, 공격속도가 여기 max가 있죠, 이게. <clears throat> 근데 여기 max가 있다고 또 표시가 안 되네요. 여기는 삼백 맨 레벨이 max였는데 백사십육. 여기 또 공격속도 올리는 단위가 달라져가지고 잘 모르겠네. 그리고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지금, 어, 상점에 보면은 돈 쓸 데가 여기 있죠? 단계를 높여가지고 여기다 올인하자. 그냥 올인하자, 올인. 십일 단계, <clears throat> 십이 단계, 사십만 원이 필요하네. 사십만 원 좀 오버 아닌가요? 여기 또 소리가 안 나와. 소리 이번엔 켰는데 원래 소리가 없었나 이 게임이? 다 켜져 있는데 버그인가요 또? 모르겠다. 언젠간 나오겠지 뭐. 그리고 이제 보석을 어디다 써주냐면은 보호구 공격력 증가에다 좀 써줄게요. 이게 좀 구매 완료가 돼버리네. 보호구 공격 속도 증가도 설마 구매 완료가 되나? 그럼? 그렇네. 음, 보호구 강화. 설마 이것도 구매 완료가 되진 않겠죠? 만 가지고, 만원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없네? 이것도 구매 완료돼버리고. 어, 보호구 뽑기 오 퍼센트니까 이번에 뽑아야 되나? 지금 사 단계 보구인데 오 단계랑 사 단계랑 또 레벨이 다를 거 아니에요? 스킬 강화도 좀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스킬 강화 이것도 설마 만렙 있나? 이건 좀 많이 가는 것 같죠 그래도? <clears throat> 스킬 강화합시다. 음, 한 백까지만 강화시켜줄까요? 삼십삼 정도 찍어줬고, 이 번 스킬, 일 번 스킬은 안 쓰는 것 같고, 사십팔 번 이걸 뽑을까 말까, 뽑을까 말까. 나머지 다 구매, 구매 완료해버려가지고 강화하는 게 낫겠죠. 음, 한 번에 깔끔하게 사 퍼센트씩 계속 올라가니까 음, 이번에 확실한 걸로 갑시다. 다음에는, 다음에는 확률로 지르도록 하더라도 사 단계나 오 단계나 뭐 큰 차이 없을 거예요. 한 백 퍼센트 차이 날까요? 그 정도 차이 나겠지 뭐. 자, 다 질렀고요.
돈은 다 썼고요. 그래서 이제 스탯을 보면은, 아, 이거 공격력 강화한다고 그러고 딴 데다 질러버렸네? 할 수 없지 뭐. 짜투리 돈이라도 강화합시다. 상태를 보면은 공격력 오십이만, 공격속도 백오십구, 치명타율이 십팔 점 구 퍼센트밖에 안 되는 게 좀 아쉽긴 하고요. 음, 보구가 천사백사십육만. 네. 보구가 혼자서 일 다 하겠네요. 자, 이쪽으로 가면 뭐지? 폐광. 돈 내고 들어가야 되네. 그럼 요거를 벌 수 있는 곳, 음, 똑같은 시스템이죠? 요 검은 걸 벌 수 있는 곳. 아, 근데 여기는 그게 없네? 여기는 저절로 생기는 무슨 그런 게 없잖아요. 여기는 무조건 노가다를 해야 되나 보다. 오래된 성원에서 뭐 넣을 수 있죠? 육십, 일 조를 육십 초 동안 때려야 되고, 무한의 턴 무한히 올라가는 거겠죠? 요거 에메랄드 내고 들어가가지고 요거 받아오는 거네요. 어쨌든 하급 던전부터 얼마 났다고? 내 보구 공격력이 천사백 얼마? 보구 공격 천사백사십육만. 근데 소리가 왜 안 나냐? 그래서 한번 껐다 켜볼게요. 소리가 있으니까 이상하네. 그 소리가 여기는 원래 없나 봅니다. 던전 들어가니까 나오네요. 천사백만이니까 일 점 육만. 그 난이도 순으로 돼 있죠? 이게 백이십팔만, 천이백, 천오백만 이 정도는 들어가도 되겠죠? 한 방에 팔백 원씩 준다고 하네요. 아, 되게 느리네, 보고가. 음, 뭔가 느낌이 좀 <clears throat> 되게 너무 쉽죠? 나가고 그럼 하급 던전에서 음, 난이도는 삼이 최고인가? 사가 있네. 천사백사십만, 천팔백만, 이천만. 오케이. 이천만 한번 도전해볼게요. 음, 보고 두 방 맞으면 가는 거죠, 그냥? 제가 나오기 전에 나오는 속도가 옛날에 오 단계에서 다라라락 하고 나와서 문제였는데 지금 되게 늦게 나오네. 보고 두 방 이천팔백만까지는 뭐 삼천만까지는 그, 그대로 커버 되겠네. 음, 하급 던전 들어가서 삼천만까지 충분히 커버 될 것 같습니다.
음, 또 안 쏘냐. 누르고 있으면은 나가는데 어딜 누르고 있냐에 따라 또 나갈 때가 있고 안 나갈 때가 있고 그래. 아니 뭔가 로딩이 되고 광고가 바뀔 때마다 이게 클릭을 다시 해줘야 되는지 하여튼 쓸데없이 귀찮게 뭔가 시스템이 잘못돼 있어요. 뭐 저는 넉백만, 화살을 넉백만 해주는 거고 보구가 다 하는 거죠. 그러니까 공속을 훨씬 더 올려야겠다. 데미지고 뭐고 간에 무조건 공속이 짱이네. 뭐 스킬이라도 스킬 도움 되나? 살짝 도움 되나? 살짝 한 십 퍼센트 정도 깎아주는 것 같네요. 그래도 스킬이 있으니까. 얘 왜 안 쏘냐. 클릭을 계속 해줘야 되나봐. 귀찮게 쓰리. 원보다 시스템이 다운됐어. 한 네다섯 발 쏘다 보면 어느 순간 멈춰있어. 음, 오십삼 개씩 주고요. 하여튼 요게 시스템이 조금 투랑 조금 바뀌었네. 투는 돈 벌어, 돈 모아가지고 이제 뭐 나무 심는 개념이었는데 그게 아니라 여기서는 농장이 있었잖아요. 그래서 시간 되면 차는 개념이 그게 아니라 이제 그거 벌려면은 폐광도 들어가고 해저도 들어가고 이거 벌어와야 되네. 백 개씩. 돈을 요거 입장료로 쓰게 되네요. 이게 던전 들어가면 보석 주고, 보석뿐만 아니라 이것도 주네. 체력이 사백만. 사백만? 날개만 있으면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, 그럼? 입장료 뭐 있다고 그러는 거 아닌데? 날개 얼마야? 얼마면 돼, 날개? 삼백 개. 삼백 개를 어디서 빨리 모아야겠네. 날개 일 단계만 있으면 일단, 날개 일 단계만 있으면 이 개 던전에 들어갈 수 있고, 이 개 던전에 들어가면 다이아몬드랑 요거랑 같이 벌어주고, 폐광은 못 들어가냐? 아이고, 들어와 버렸어. 들어오면 안 되는 것 같은데? 뭐야, 죽었어. 돈 삼천 원 깎이고 두 개. 공격력 이만은 좀 아닌 것 같고, 일억. 천사백사십만인데 일억. 충분히 가능할 것 같죠? 육 단계 보구는 뭐야? 보구 준다는 얘기야, 지금? 나 오 단계 보구인데? <clears throat> 뭐, 충분하죠? 얘만 잡으면 육 단계 보구 뿅 하고 주는 거야, 그냥? 검은 것만 왕창 줬고요. 육 단계를 보구를 줄 확률이 있다는 뜻인가요? 아, 그러면은 제가 요거 살짝 돈을 한 이삼십만 원 벌어가지고 저기 육 단계 보구 주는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자, 한 이십이만 원 벌어왔습니다. 아, 여기 또 의뢰소에서도 돈을 받을 수 있구나. 이거 종료시 초기화 되더라고요. 이거는 미리미리 받아버려야지. 이거 어디서 돈이 있는지 알 수가 없어.
음, 저기 끝인가 보네요. 네. 어쨌든 사십만 원을 벌었네. 이십만 원을 번 줄 알았더니 벌었고요. 그럼 폐광에 가서 돈을 좀 벌어, 돈이 아니라 요 새까만 깜댕이를 좀 벌어보죠. 요 영혼이었나? 깜댕이 상점에서 뭘 파나? 수검댕이 같이 생겼는데 아무리 봐도 날개가 삼백 원, 갑옷이 이백오십 원. 뭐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네요. 무한의 기운이 천 원, 기본 몬스터 수 이십 개를 증가하는데 천 원. 왜 증가해야 되죠? 증가 일 단계 천 원. 이거 속도 증가는 좀 도움이 되겠네요. 히든 몬스터 영 단계. 히든 몬스터는 뭐 언제 나온지 모르겠으니까 잊어버리고요. 수호령 치매, 치명, 치명타율 상승. 아, 치명타율 상승하는 게 따로 생겼네. 원래 있었나요? 잘 모르겠고요. 스킬 쿨 타임 감소는 별로 필요 없을 것 같지만 뭐 나중에 필요 있을지도 모르겠고, 일단 폐광에 가서 일억? 육 단계 보구 생기는지 본다고 그랬죠? 봅시다. 육 단계 보구 주는지. 또 안 나가니. 뭐, 나, 내가 표창 던질 필요도 없을 것 같은데? <clears throat> 사 단계 보구가 싹쓸이 하는데 그냥? 그냥 이것만. 육 단계 보구가 무슨 뜻이죠? 사 단계 갑옷. 아, 이거 준다는 얘기 같은데 아무리 봐도? 아무리 봐도 준다는 얘기 같죠? 나올 때까지 한번 노가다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살 안 써도 될 것 같아. 솔직히. 화살이 아니라 표창. 보구가 그냥 나 하네, 알아서 혼자서. 요거 하면 계속 여기서 반복 노가다를 할 수 있는 거네요. 육 단계 줄 때까지 하면 되지 뭐. 별거 있나. 음, 뭐 갑자기 뭐 난이도가 중간중간 막 빵빵 뛰게 되네요. 조금만 방치를 해놔도 순서대로 막 가는 게 아니라 난이도가 중간에 있는 걸 점프 점프하게 돼가지고 좀 그렇네. 단계 보고 주긴 하냐? 한 확률 일 퍼센트 뭐 이런 거 아니에요? 좀 그런 느낌이죠? 전혀 뭔가 줄 생각 안 하는데? 육 단계 보구를 획득하였습니다라고 나오네. 주네. 미안. 주는구나. 그러면 아이템. 보구가 어딨어? 날개 아니고 갑옷 아니고 목걸이 아니고 엠블.
보구가 어딨지? 보구 어디서 착용하죠? 어... 상점에 있나? 골드 획득량 두 배, 수확 수량 세 개가 하나야? 진짜 쓸데없는 거 파네요. 녹색은 아니고 보구, 보구, 보구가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. 상태 보면은, 아, 이거 저절로 업그레이드 되나? 보구 사면? 이게 육 단계인가요? 아까도 이렇게 생겼던 것 같은데 아닌가? 사 단계 동그라미 네 개 있었나? 그러면 저기 아이템 가챠 가서 보면 알지. 보구 사는 게 더 이상 못 사게 됐어야 되는데 사진에 그냥 육 단계가 있는데 오 단계 사진단 말이야? 이거 구매 완료로 이게 없어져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럼? 이상하네. 보구나 강화하자. 자, 그러면 어쨌든 육 단계가 생겼으니까 상태가 보구가 이천이백사십오만 똑같은데? 육 단계 맞아? 그러면은 자, 사 단계 갑옷 한번 잡을 수 있나 봅시다. 좀 힘들어 보이죠? 넉백이 안 돼가지고 힘드네. 절반 정도 깎았는데 살짝 부족한 것 같아요. 그럼 사 단계 갑옷까지는 필요 없고 삼 단계 갑옷이라도 좀 얻어볼까요? 죽으세요? 네. 폐광에 가서 난이도 일에 보면 여기도 뭐 있을 거 아니야. 이 단계 갑옷, 삼 단계 갑옷 밖에 없네. 삼 단계 갑옷을 얻읍시다. 한 방에 죽을 듯? 두 방에 죽을 듯. 이거 훨씬 빠르네. 돈을 좀 더 많이 써서 그렇지. 이 돈을 요걸로 환산하려면은 요 깜댕이로 영원, 영원인가요? 환산하려면 이게 더 빠를 듯. 원샷이네 그냥. 자, 삼 단계 갑옷이라도 주세요. 한 열 번, 한 십 퍼센트 정도 되나요? 한 열 번 잡으면 주겠지. 근데 이거 공격력이 하나도 안 세졌는데? 아까도 이천이백만, 아, 천사백만 원이었구나. 아, 많이 세졌구나. 두 대 합쳐가지고 삼천만짜리를 잡을 수 있어가지고 살짝 착각을 했었네요.
뭐 여기는 뭐 가운데만 클릭하고 있으면은 돈을 요 껌, 껌댕이로 환산하는 건 뭐 장난이네요. 근데 일부러 그렇게 할 필요는 없을 거고, 돈을 왕창 번 다음에 필요한 보구나 뭐 필요한 갑옷이나 거기 단계, 단계별로 레벨 노가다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가서 날개를 얻어야지. 삼백 개를 얻어서 우선 요 껌댕이 삼백 개로 날개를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갑옷 안 주면은 날개를 가지고 딴 데 하늘에 가가지고 또 노가다를 할 수 있으니까 좀 줘라. 근데 좀 삼 단계잖아. 사 단계도 아니고. 육 단계 보구도 얻었는데 몇 번 노가다를 해야 되나? 한 진짜 한 일 퍼센트였는데 재수 진짜 좋았던 거 아니야 설마? 삼백 개 있으니까 날개나 얻어볼까요? 안 주네. 안 줘. 음, 상점 가서 날개를 사봅시다. 일 단계 갑옷이 이백오십 개니까 잘 안 주겠네. 어? 오백 개 있으면은 표창 개수 증가가 여기 또 붙어 있었네. 이거 오백 개 필수잖아. 그래, 탁 하고 던지지. 그게 제일 신나는 거잖아요. 하여튼 뭐 요 수검댕이 소울은 그렇게 막 엄청 많이 필요한 것 같지 않네요. 이게 던전 한번 가볼까요? 체력 사백만, 나 사천만인데? 삼억? 그래, 삼억 한번 가보자. 오십 개 준댄다. 아, 이거 그거 하는 거네. 아이고, 위아래 부딪히면 죽네? 이게 던전은 날개로 그거 하는 거고, 해전은 이십오 조? 오 조? 오지네. 이십오 조는 좀 심했고, 결국 할 수 있는 건 폐광밖에 없네요. 폐광으로 요 진짜 폐광이네. 숯을 캐나보다. 석탄을 캐가지고 딴 걸 삼 단계 갑옷 한번 얻어보고 오늘 마치면 될 것 같습니다. 날개 얻긴 얻었는데 날개 얻으니까 많이 세졌나요? 똑같은 것 같은데? 날개에서도 뭐 쏘고 그러지 않았었나? 원래 날개 아무것도 없었나요? 날개가 아니라 다른 거였나? 어쌔신 원에서 뭐 딴 애도 막 쏘고 그랬던 것 같은데 쏘는 게 두 개 있었던 것 같은데 왜, 왜 못 들어가? 돈이 없구나. 돈이 없으면 돈이 없다고 말을 좀 해줘. 가난뱅이 취급하지 말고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돈이 없어서 여기서 마무리 해야겠네요. 네. 일단 날개 얻었고요. 보구 육 단계 얻었습니다. 또 밤새도록 한 반나절 정도 방치하면은 던전에서 돈 왕창 벌어가지고 또 떵떵거리면서 다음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겠죠? 자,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다시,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.